나는 광명 하안동에 사는 전윤금입니다. 대구에서 태어나서 사남매가 아주 행복한 어린 시절이었어요. 노래도 좋아하고 하는 그런 성격이어서 잘 어울렸었고, 그다음에 아버지가 그렇게 예뻐해줬어요. 항상 밝은 성격이었고 아버지 등에 업혔던 그런 따뜻한 느낌 같은 그게 항상 내가 평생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느낌이었다고 할까? 그런 어린 시절이었고, 땅 따먹기, 문득 떠오르는 어린 날, 손난로 싹싹 쓸고 입으로 호, 호 불고 반듯한 넓은 땅, 가는 새우눈이 맨질한 돌 튕겨 쓱 그으면 내 땅이 되던 아련한 그리움. 어느새 휘어진 70원, 어제 같은 7살 유년의 뜨락에서 눕히면 눈을 감던 인형을 업고 엄마가 되고 달력 접어 만든 딱지로 선머슴 되고 치마 가득 공깃돌에 부자가 되고 눈을 기며 싸우고 한밤 자면 또 만나 땅 따먹게 하던 코올리게 그때 그리워 홀짝 뛰어본다. 한 발 또 한 발. 중학교 때 문예반에서 유일하게 한 명 받는 왕보상을 문예반으로 받았어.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영어 선생님이 총각 선생님이었는데 너무 내가 홀딱 빠져가지고 너무 행복한 학교 생활이었어요. <laughs> 너무, 너무 어제 같아요. 언제 세월이 이렇게 지났나 싶은. 또 아버지는 병석에 계셨고 그런 상황에서 근데 직장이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작은 가게를 하면서 집안에 가장 노릇 했는 거예요. 자전거도 그때 배웠어. 그래서 그 호롱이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에는 내가 새벽에 우유 배달을 다녔어. 처음에 한 10병, 15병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나중에는 150개가 될 만큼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때 자전거를 배워서 잘 타요. 그리고 직장 늦게 중학교 1학년 때 만났던 그 친구의 신랑이 이렇게 권유를 해서 사감 노릇을 1년만 봐달라고 통사정에서 갔는데 그게 3년을 붙잡혀서 3년을 했네요. 그래서 그게 아마 거의 첫 직장이랄까 하다가 동생이 학원을 크게 하는 바람에 동생하고 학원 한 15년 했어요. 그리고 뭐 그게 마지막 직장이고, 가게 할 때는 가게 할 때로 재밌었던 게 뭐냐면 나도 그때 뭐 나이로 하면 한 대학교 다닐 그 무렵이 될 것인데 거기 앞에가 중고등학교였는데 고등학교 남자아이들이 굉장히 흥얼하고 다른 곳에서 정말 가게 하는 그런 마음보다는 형제 같은 그런 마음으로 참 친히 지냈던 게 그게 많이 생각나요. 그 공장에서 사감할 때는 사감할 때대로 평생에 잊혀지지 않는 그런 시간이었어. 내가 그 아이들을 부모를 대신하는 그런 자리니까. 그다음에 학원 할 때는 또 학원대로 또 최선을 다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도 연락될 만큼 그런 아이들 있고 결혼식에 초대받아갈 때 그럴 때 보람있어요. 가게 하면서 공부해고 밤에 공부하고 그런 시절이었어요. 대학을 가고 싶어서. 어렵게 내가 야간 대학이라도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가고 싶어서 야간 대학을 내가 대학교 문에만 가보고라도 문에라도 가보고 시집 가겠다고 아버지하고 약속을 하고 야간 대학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야간 대학에 들어갈 형편 안 되는 그런 어려운 환경이었지만, 장학금 하고 그때 그런 거 없으면 다닐 형편이 못 되죠. 근데 그렇게 어렵게 밤에 댕기고 하니까 멀었어요. 집도 멀고, 학교는 대구였고 우리는 경산이었어요. 2년 다니고 공부 더 하고 싶어서 방송통신대학 편입해가지고, 그때는 방송통신대학이 5년제였어요. 5년제고 정말 어려운 일기 졸업했어요. 5년 하면서 귀에 정말 피날 만큼 라디오 듣고 또 듣고 해가지고 해에 1회의 졸업생이 정말 반도 안 될 만큼 그렇게 힘든데 나는 형편이 어려우니까 졸업해야만 된다는 생각에서 열심히 해서 졸업했어요. 대학원도 가고 싶었지만 형편 안 되잖아요. 어려웠으니까. 34세 결혼해서 그냥 친구같이 아이 없이 그 34세 그냥 중매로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갔어요. 그냥 손님같이 <laughs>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고 그냥 그렇게 뭐 잔소리하면 이쪽으로 들으면서 이쪽으로 흘리면서 그러고 사는 거죠. <laughs> 심심하게 있는 듯 없는 듯 그러고 살아. 내가 절에 가는 거를 막지 않으니까 그거 하나 감사한 것 같아. 제일 감사한 거는 그거 하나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아깝죠. 59세. 4대 독자셨고 너무나 정말 한번 쓰러지니까 다시 일어나시질 못하시더라고. 그거 막내 갔을 때 우리 그 식구라 봤자 6식구밖에 없었는데 아버지 가실 때 제일 힘들었고 막내 먼저 보내고 엄마 보내고 세 사람이 갔잖아요. 이제 셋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마다 나는 아버지 가실 때는 숨을 못 쉴 만큼 아버지 가실 때 그때는 막 여기 뭐 돌 박힌 것처럼 진짜 힘들게 아팠고 막내도 힘들었잖아요. 막내도 뭐 온몸에 암이 퍼져서 어떻게 손 쓸 수 없을 때 그때 알은 거예요. 그래서 그 녀석 그렇게 갔고 엄마는 한 1년 94세까지 사시면서 93세까지도 뭐 김장, 간장, 고추장, 된장 다 엄마가 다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정말로 지금도 엄마 된장 먹고 있을 만큼 그렇잖아요. 돌아가신 지 5년째거든요. 아버지 유언이 그랬었어요. 늘 하도 외롭게 사셨으니까 너희 형제는 이렇게 뭐 국 하나 뭐 반찬 하나를 해서 이렇게 담 넘어 넘겨주면 따뜻한 채로 먹을 수 있는 그렇게 살아라는 게 그게 늘 입버릇처럼. 근데 나는 정말 너무 아까운 게 그때 그 상장하고 내가 쓰던 책 같은 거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한이었어. 내가 배움이 평생의 한이었어. 그러니까 지금도 못 놓는 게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내가 한 10여 년 이 평생학습원에 봉사한 게 옛날 내 생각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 맞아. 근데 나는 아직도 내 마음만큼 내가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못하지. 정말 아직도 뭐 대학원 가라면 하고 하고자 하면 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는 아니고 이제쯤에는 정리할 때도 좀 됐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봉사하면서 그러고 사는 거지. 그 나한테는 절실한 그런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막 악착같이 배우고 싶고, 또 배운 거 다른 사람이 보이잖아요. 내가 어려웠던 그게 다른 사람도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옆도 돌아볼 그것도 있고 철이 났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나를 쓰담쓰담하고 또닥또닥 해주는 건 뭐냐면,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내가 삐뚤어지지 않고 바로 내가 정말 그런 욕심 부리고 살았다는 거. 돈 욕심 없이 그냥 내 주어진 형편대로 열심히 살았다는 거. 나를 쓰담쓰담 해주고 싶어요. <laughs> 2012년도든가 2010년도 그 무렵 때, 그때부터 평생학습 저기 그 상업지구에 있을 때부터 이제 발 들여놔가지고 이것도 한 12년 정도 봉사했을 거예요. 와보니까 실버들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 실버들은 전부 다 자기 자식들을 위해서 돈이 있어도 지금 뭐 까막눈이지만 그 나이에 공부하기 싫어서 안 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배운 게 더 확실해요. 그 사람들을 하나씩 모아가지고 실버 영어, 그 다음에 컴퓨터, 내가 아는 만큼 스마트폰, 그걸 한 10여 년 넘게 봉사했어요. 평생학습원에. 이렇게 봉사하다가 보니까 코로나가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또 뭘 하지? 집에서 못 있겠는 거야. 또 뭐 하지? 한 게 바리스타 자격증에 도전을 하고, 밥보다 더 좋아하는 커피를 내가 직접 내려서 먹을 수 있다는 그 기쁨에 배우게 됐고, 배운 이후로 봉사를 한 1년 가깝게 하던 중에 미소 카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로 취직한 거죠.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는 약간 신맛 도는 아라비카를 제일 좋아하는데 아라비카 에스프레소를 가장 좋아합니다. 신맛도 돌고 깔끔한 뒷맛을 가장 좋아하죠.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좋은 손님은 늘 와서 용기 북돋아 주시고 평생학습원에서 내가 맡아 가르쳤던 그 남자분인데 영어반에 있던 분인데 오시면 항상 용기 북돋아 주시고 2잔 이상 사가서 남한테도 베푸는 그 손님이 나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는 분 중에 하나입니다. 게이트볼 매력이 있는 거예요. 나는 체육은 빵점인데 이거는 체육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머리를 써야 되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난 뭘 시작하면 끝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딱 그날 가서 보니까 빌려주는 연습용 스틱을 들고 연습을 해보니까 아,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아, 그럼 이거 한번 도전해보자 시작한 게 이제 게이트볼이었는데 바로 한 10여일도 안 돼서 바로 장비 구입하고 그때부터 또 거기에 올인을 했어요. 그래서 3급 자격증 따고 2급 따고 심판, 다음에 1급 따는 게 1급이 최고의 그까지 끝까지 내가 견뎌서 지금 지도자까지. 그랬던 게 아마 요즘의 일상인 것 같아요. 도전해서 내가 성취한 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모션 테이핑이라는 거. 그거 도전해서 지금 또 그것도 강사 양성과정, 자격증 따고 강사 양성과정. 뭐든지 새로운 것에 아직도 꿈꾸고 아직도 욕심내는 게 많아요.
일을 시장 한번 안 해보겠냐고 그래서 나는 시장님이 맨날 노는 줄 알았는데 아유 그날 점심도 굶고 저녁도 굶었어요. 나. 그냥 간단하게 그냥 뭐 밥 먹으러 갈 시간이 없더라고. 근데 참 귀한 경험 한 것 같아요. 내가 뭐 70 넘어까지 살면서 앞으로도 그런 경험할 수 있는 게 잘 없잖아요. 근데 그 이동재 선생님 덕분에 그렇게 한번 했어요. 이게 내가 기억에 남는 게 김창완 밴드 우리 이거 연결하는 거, 이거 이번에 하는 거, 그거 협약식 하는 거, 여섯 일곱 군데 하다 보니까 밥 먹을 시간 도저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 그래서 나중에 그래서 나 시장님 맨날 사진만 찍는 줄 알았다고. <laughs> 내가 생각할 때 70이 굉장히 먼 나이로 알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늘상 노래처럼 입버릇처럼 한 게 나는 70대면 우아하게 멋이 한복을 우아하게 입고 이렇게 부채 붙이면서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지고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했는데 벌써 70이 넘었잖아요. 근데 보니까 너무 바쁜 것 같아요. 앞으로 남은 게 마음이 조급해요. 마음이 조급한데도 어디에 안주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든지 하고 싶은데 한 가지 일이라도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하라. 그냥 흘려듣듯이 최선을 다하라가 쉬운 말인 것 같은데 쉬운 말 아니거든요. 정말로 해보면 정말 최선을 다하고 도전하고 뭐 그냥 흘러가듯이 하는 그런 말보다 하나라도 성취해봤을 때의 그 느낌을 느껴보면은 나 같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나는 뭐 항상 배고픕니다. 배움에. 90까지 살 수 있는 날까지. 모션 테이핑이나 게이트볼은 언제까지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봉사 나가는 건 얼마든지 나가고 하니까. 50, 난 지금 50만 됐으면 좋겠어요. 날아댕길 것 같아요. <laughs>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50이면은 정말 땡빚을 내서라도 나 대학원 할 거예요. 유학도 가고 싶고 그래요. 어떤 일에 부딪혔을 때 이제 오래 고민 안 하고 빨리 포기 잘하고 <laughs> 빨리 받아들이고 그냥 그래버리는 성격이, 내 마음이 난 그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나는 욕심이 좀 많았어요.
어려움 모르고 잘 살았던 어린 시절이 있어서 행복했고, 부모님이 그래도 바르게 바른 정신으로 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어려운 가운데도 삐뚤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전윤금, 나 스스로도 대견하고 다독다독 해주면서 편안한 앞으로의 남을 위한 옆을 돌아보는 그런 사람으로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날이 되길 바래. 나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다독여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힘들었지만 잘 살아온 것 같아. 참, 참 잘했어. 앞으로 남은 인생도 그렇게 잘 살길 바래. 전윤금. <laughs> 괜히 울컥했네. 아유, 참. 자화상 전윤금. 깨일 줄 모르는 어둠에서 적막한 나날 빛을 쪼인다. 꿈으로 뭉쳐서 피어오른다. 엄마의 눈길 속에 보이던 어린 날은 가만히 17 시간의 마디를 꺾어버리고 나는 어느새 눈 큰 아이들이 쏜 화살을 주워 모으고 긴 밤소리 어울리는 별꼴이 내 살 속으로 뼈를 새기며 어두움 속 거친 돌길에 내 이름을 새기리.